해삼, 또 해삼. 이야, 해삼이 엄청 들었네. 오, 이거 뭐야? 낙지가 한 마리 들었어. 이야, 낙지야 문어야 이거는. 아이고 힘들어. 일 년 동안 지금 포구 안에다가 묵혀놨던 통발이를 오늘 마음 먹고 뽑았는데, 야, 통발이 작살이네 작살. 이끼에 해조류에 그냥 뻘에 장난 아니게 그냥 이거를 다 정리하고, 그나마 이렇게 조금 뭔가 이제 잡히긴 했는데 전부 다 뻘 속에서 이제 쓸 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바꿔 저기 골라봐야죠. 이제 얼핏 보기에도 지금 해삼 몇 마리랑 소라 같은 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 과연 일 년 동안 통발이를 묵히면은 뭐가 드는지 한번 고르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야, 장난, 어우, 작살. 어, 해삼 한 마리가 밖에 있어. 이야, 이리 나와. 아이고, 요렇게 이것도 이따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걸로 하고, 일단 통발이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아, 이게 일 년 동안 묵힌 통발이에는 이제 과연 뭐가 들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야, 제일 먼저 이제 해삼 한 마리가 눈에 확 들어오네. 자, 해삼 먼저 하나. 오, 이건 뭐야? 박하지. 야, 이거 폭군인데 이거, 이거 박하지는. 야, 이 박하지도 놔뒀다가 저녁에 라면 끓여 먹을 때 쓰면 좋아요. 자, 이거를 박하지도 같이 넣고. 가리비. 아, 가리비도 요렇게 한 마리 들고. 자, 여기 가리비가 계속 들고 있고. 야, 소란데, 참소란데 이게 들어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먼저. 오, 살아있어. 오, 여기 한 마리 더. 이야, 야, 이게 포구 안에 참소라가 있는 거는 흔치 않은데, 참소라가 어떻게 이제 점점 백령도에서 참소라가 잡히기 시작하는지 참 웃기네 진짜 이거. 자, 참소라. 자, 그리고 또 해삼. 해삼, 또 해삼. 이야, 해삼이 엄청 들었네. 자, 해삼 이렇게 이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예, 작은 가리비는 놔주고. 자, 요건 이제 삐뚤이 소라인데 참소라하고 또 종류가 틀린 소라예요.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모아가지고, 자, 계속 파봅니다. 파봅니다. 여기. 자, 다시 한번 계속. 자, 해삼 한 마리 더.
오, 해삼이 많이 나오네. 해삼이 많이 나와. 야, 해삼. 오, 이거 뭐야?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낙지가, 낙지가 한 마리 들었어. 이야, 낙지야 문어야 이거는. 이야, 정말. 요걸 다시 한번 씻어가지고. 이야, 이야, 낙지야 낙지, 돌낙지. 저녁에 탕탕 해가지고 또 한 잔 해 먹어야지 이건 또. 아, 낙지 크다. 문어 같네, 문어 같아 진짜. 낙지 잘 살려놓고 자, 계속 해봅니다. 이 작은 작은 가리비는 놔주고. 야, 이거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은 시커먼네, 시커매. 야, 요런 불가사리들은 불가사리들은 해적생물이기 때문에 모아놨다가 이제 말려서 말려서 죽여야 됩니다. 이거 바다에 다시 놔주면은 또 바다가 황폐해져. 자, 이거 성게. 이건 보라 성게가 아니기 때문에 못 먹는 성게입니다. 이것도 해적생물 말려서 죽여야 돼. 야, 이거 고르는 것도 일이네. 고르는 것도 일이야. 자, 불가사리 한 마리가 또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 말려서 죽여야 될. 우. 야, 이거 우럭 새끼. 우럭 새끼는 이제 살려줘. 방생. 잘 가네. 이렇게 크다고 속으면 안 돼요. 전부 다 빙린 허탕이야, 허탕. 요 지금 소라게들이 다 살았던 것 같은데 다 도망갔어. 제발 나와라. 자, 해삼, 오, 삼식이, 삼식이가 들었어. 이야, 이야, 에이. 이야, 삼식이. 얘 산란을 마친 이제 삼식인데 새끼야, 새끼. 이게 진짜 못생긴 삼식이. 자, 이거는 놔줘야 되겠다. 야, 넌 이제 내년에 더 커서 와라. 방생. 자, 마지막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자, 얼마 없네.
또 마지막 해삼. 야, 진짜 오늘 해삼 많이 잡혔다. 자, 이것들은 깨끗하게 이제 또 정리를 하고. 야, 오늘 잡은 수확물입니다. 해삼이 한 사 킬로그램 이상, 한 관 이상 될 것 같고, 이렇게 참소라 두 마리하고 삐뚤이 소라, 그리고 가리비 몇 마리랑, 와, 여기 대박. 낙지, 문어만한 낙지. 이야, 이거 이렇게 문어만한 낙지 한 마리랑, 이야, 여기 박하지까지. 이게 박하지 숙회인데 이거 한번 물려놓으면 진짜 아파. 야, 오늘 통발이 정리해 놓은 거 싹 이제 마무리하고 통발이까지 이제 바다에 다시 투망한 다음에 오늘 또 퍼비 고생했어. 이따 저녁에 아빠랑 이거 낙지 먹자. 알았냐? 알았냐고? 오늘 잡아온 소라를 삶고 해산물 조금 준비해서 해산물 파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큰 소라 두 마리를 잡았는데 과연 삶으면은 이 맛이 어떨까요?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자, 오늘 잡아온 해삼, 해삼을 또 손질해 보겠습니다. 이야, 이게 겨울 해삼 참 귀한데. 자, 해삼 배를 가르고요. 요렇게 오늘 잡은 해삼이라서 요렇게 해삼 내장에 뻘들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손질해서 다시 쓸 거고, 작은 해삼부터 칼질을 그냥 한 입 크기로 대충 썰어가. 자, 요것도 꼬들꼬들 맛있겠다 진짜. 아, 이거 해삼이 바다의 산삼이라 그래가지고 겨울 해삼은 정말 보약입니다. 보약. 진짜 맛있겠다. 낙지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낙지. 자, 요거를 어떻게 해서 먹을까? 역시 낙지는 탕탕이죠, 탕탕이. 자, 탕탕이로 먹어보겠습니다. 만두칼 준비! 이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진짜. 우와. 자, 이야, 탕탕이. 자, 여기다 깨를 조금 뿌리고 기름장에다가 딱 먹으면 최고지 뭐. 아, 오늘 어머니 이거 다 잡으면 통발이에요. 가리비도 통발이로 잡고, 낙지, 해삼, 소라 오늘.
야, 가리비도 이번 저 도, 통발에 올라온 거야?
예.
통발이 들어와요?
몇 마리 붙었더라고.
그래서 그래, 붙어.
예. 자, 오늘 고생들 하셨으니까 소주 한잔 먹고.
드셔보세요, 어머니. 낙지 요거 요 기름장에 참기름장에 해가지고 어머니부터 딱. 탕탕이 좋아합니까, 어머니도?
어?
탕탕이 좋아해?
좋지. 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 너무 크구나. 아이고, 그대로 잘라야 돼. 낙지가 살아 움직여 아직도. 맞죠, 음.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고뜬 거 마세요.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머니 소주 한잔 드릴까 마셔?
응.
야, 낙지가 아우, 어우, 막 살아 움직여 막.
진짜 맛있다.
살짝 데쳐가지고 먹는 것도 괜찮은데
공개 잡아갖고
응.
이렇게 그냥 생으로 탕탕이 먹.
공개 잡아갖고 좀 까고.
데친 거보다 탕탕이가 더 맛있다.
아유, 헐 맛있지.
저 먼저 따라 드릴게요.
아유, 일 끝나고 소주 한잔 먹는 게 최고 맛있지.
꿀맛이죠, 꿀맛.
꿀맛이지. 꿀.
바로 이렇게 현장에서 잡아서 이렇게 바로 살아있는 거 먹는 맛하고 이런 걸 인천이나 어디 서울 같은데
네. 아, 이 맛 안 나요.
하면 이 맛이 또 안 나와.
네. 그 여기서 먹고 육지를 나가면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먹어도 맛이, 맛이 없어서 안 먹게 되더라고요.
어머니 잘 드시면 좋네 나는.
아유, 낙지는 나 잘 먹어.
아이고, 제대로 드시네 제대로.
진짜 맛있네. 낙지 탕탕 너무 맛있어요. 좋아요, 구독.
<laughs> 최고.